안녕하세요. 조이펀아트 지니쌤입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오감놀이, 촉감놀이 할 준비 다 되었어요? 우리 인사하고 시작해 볼게요. 반짝반짝 예쁜 손 준비됐나요? 누구 손이 제일 예쁜지 보여주세요. 반짝반짝 예쁜 손으로 우리 배꼽을 찾아볼 거예요. 배꼽은 어디 있나? 여기. 배꼽을 찾아서 띵동 띵동 배꼽의 손을 척척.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안녕. 친구들, 우리 오늘 무친구랑 재미있는 오감놀이, 촉감놀이 할 거예요. 무친구 한번 살펴볼까요? 어떻게 생겼나 우리 우선 눈으로 한번 볼게요. 길쭉하고요. 위에는 연두 색깔이고 아래쪽은 하얀색인데 여기 흙친구도 막 묻어 있어요. 구멍이 난 것도 있고요. 위쪽은 만지니까 거칠거칠한데 뭐가 잘라진 것 같아요. 헉, 위에 원래 무청이라고 땅 위로 올라와 있는 초록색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지금 없고요. <laughs> 잘라내서. 그리고 아래쪽에 봤더니 이렇게 줄무늬 같은 것도 있고요. 코코코코 구멍이 까만 것도 있고, 오, 털처럼 아주 작은 털 같은 게 있는데 이건 털이 아니라 잔뿌리라고 해요. 영양분을 먹는 뿌리가 아주 작은 게 잔뿌리거든요. 여기 끝에 잘라진 쪽은 큰 뿌리가 있었던 자리래요. 손으로도 한번 만져볼까요? 어때요? 느낌이 또 달라요? 궁금한 친구들, 손으로 만져봐서 이제 또 발로도 해보고 싶어요. 자, 넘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발로도 한번 해볼게요. 자, 둥글둥글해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발로도 한번 만져보고요. 손으로도 만져보고요. 얼굴에 부비부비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조심조심 부비부비. 어때요? 매끈매끈하고 미끌미끌하고 그죠? 그리고 어때? 아구, 오, 아주 무거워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무는 무거운 친구네요. 그리고 이렇게 만지니까 어때요? 단단해, 그지? 우리 손으로 꾹 눌렀는데 손자국이 나요, 안 나요? 손자국이 안 나요. 선생님 손도 눌렀는데 자국이 나지 않아요. 이런 친구들을 단단하다고 해요. 단단해. <laughs> 오, 우리 그럼 냄새도 한번 맡아볼까요? 킁킁킁킁 무슨 냄새가 나요? 킁킁킁킁 무슨 냄새가 나요? 선생님은 맡았더니 흙 냄새도 좀 나고요. 무 냄새가 나요. 무친구만 가지고 있는 아주 시원한 냄새인데 <laughs> 우리 친구들도 맡을 수 있나? 킁킁킁 한번 맡아보고요.
우와, 또 시원하고 차갑고 그지? 무겁고 재밌다. 자, 이렇게 쿡 한번 세워볼까요? 우와, 짜잔. 누가 키 큰지 한번 볼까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 더 커요? 선생님 옆에 있는 친구는 키가 똑같은데요. 자, 이렇게 관찰을 다 했으면 우리 친구들 이 친구를 좀 더 잘 보기 위해선 얘를 잘라야 돼요. 어떻게 자를 거냐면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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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 건데요. 이 친구는 아까 우리 만져봤더니 어땠어요? 단단했어요. 단단해서 친구들 큰 칼로 잘라야 돼서 이건 엄마한테 도와주세요 하면 돼요. 우리 엄마가 잘라줄 때까지 잠깐 기다려요. 선생님도 자를게요. 칼은 우리 친구들이 더 크면 직접 쓸 수 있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은 빵칼 쓸 거니까 작은 조각을 직접 한번 잘라볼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자, 친구들 이렇게 잘라진 친구로 짜잔 나타났어요. 큰 칼로 잘라서 동글동글하게 짜잔 잘라진 무예요. 어때요, 친구들? 동그라미 예쁘지 않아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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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모양들이 아주 많아졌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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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작아져요. 동그라미가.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어요? 우와, 동글동글, 동글동글. 마음에 드나요, 친구들? 동그랗죠? 선생님 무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우와, 신기해. 그리고 이렇게 누가 그림 그려놨나 봐. 하얗게 줄무늬들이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볼래요, 친구들? 눈 반짝 어때요? 헉, 줄무늬가 막 있어. 잘라졌던 걸 만지니까 어때요? 헉, 시원하고 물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무 친구한테서 나오는 즙이에요. 즙, 무즙. 냄새 맡고 싶으면 킁킁 어때요? 이거 아는 냄새인데 그죠? 킁킁킁. 이게 바로 무 냄새래요. 무 냄새. 이렇게 동그라미로 동그랗게 했더니 어때요, 친구들? 꽃 닮았어요? <laughs> 다시 한번 쌓아볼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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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그러면 우리 아까 자르기 전에 무 모양이 되나요? 어때요? 톡톡톡톡 했더니 짜잔! 무탑이 만들어졌어요. <laughs> 자, 그러면 또 짠! 이건 어떻게 잘라져 있어요? 우와! 이렇게 길쭉길쭉한데 모양이 재밌어요. 이거 한번 볼래요, 친구들? 이런 모양으로 잘라졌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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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응? 동글동글해서 길쭉길쭉. 오, 이 친구는요, 이렇게. 우와, 길쭉길쭉하게 잘라졌어요. 오, 이 친구도 한번 탑 쌓아볼까요? 응? 쌓아보고 싶은 대로 쌓아보면 된대요, 친구들.
누가 누가 더 높이 높이 올라가나? 엄마랑, 아! <laughs> 선생님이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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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하면 재밌겠다, 그지? 오! 넘어져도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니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 넓적넓적하고 길쭉길쭉 동글동글 무 자른 걸 우리도 한번 잘라볼게요. 선생님은 여기 길쭉하게 잘라진 친구랑 동그랗게 잘라진 친구를 빵칼 가지고, 친구들 항상 자를 때는요, 악어 이빨 보여요? 울퉁불퉁 악어 이빨이 어디? 바닥. 바닥으로 향하게 손으로 잡고요. 앞, 뒤로, 앞, 뒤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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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하면 우와! 따각 소리 나면서 작은 조각이 되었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지 말고 친구들 천천히 하면 돼요. 선생님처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잘라졌죠? 이렇게 막 누르면요, 힘만 들고 잘 안 돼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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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싹둑싹둑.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소리 나나? 우와! 들렸어요, 친구들? 스극스극스극. <laughs> 선생님은 길쭉한 모양으로도 자르고요, 네모난 모양으로도 잘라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르고 싶은 모양이 있으면 마음껏 잘라보면 좋겠어요. 특별하게 삼각형 모양도 괜찮고요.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어떤 모양도 다 할 수 있어요. 재밌게 한번 잘라볼까요? 삼각형으로 잘라서, 오, 친구들 이러니까 어때요? 나무. <laughs> 이건 또 어떻게 잘라볼까요? 선생님은 어떻게 한번 잘라보면 예쁘게 자를까? 아! 아하. 친구들, 선생님이 어때요? 별님. 삼각형 친구 두 개 하면 반짝반짝 별이랑 닮았어요. 그죠? <laughs> 길게, 국수처럼 길게도 자를 수 있고요. 자, 자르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요, 가위 쓸 수 있으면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도 돼요. 가위로도 잘 잘라요. 대신 가위 쓸 수 있는 친구들, 그죠? 그리고 가위도 우리 친구들 쓰는 가위로 써야 돼요. 어른들 쓰는 가위 아니에요. <laughs> 요리할 때 쓰는 가위가 따로 있거든요. 오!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선생님도 예쁜 모양으로 자르고 싶어요. 우리 예쁜 모양으로 자르려면요, 야채 모양 틀이라고 있어요. 그 야채 모양 틀을 사용하면 더 예쁜 모양이 된대요. 우리 야채 모양 틀 가지고 올게요. 모양, 짠! 어때요?
그런데 이 친구는요, 아래쪽이 날카로우니까 친구들 위에 여기 색깔 있는 플라스틱 있는 부분으로 잡고서 눌러야 돼요. 조심조심해서. 자, 어떤 모양인가 한번 눌러볼까요? 손으로 놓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사가각 소리가 나면서 짜잔! 무슨 모양인지 보이나요, 친구들? <laughs> 자, 그리고 빨대 친구로 이렇게 넣어주면 슝! 어때요? 짜자잔! 우와, 이 친구 동물 얼굴. 선생님이 봤을 땐 곰 같은데? 응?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땐 어떤 모양인가? 응? 우와, 곰이 여러 마리 나왔어. 어떡해. 여러 마리 곰이 나왔어요. 선생님, 3개 해볼게요. 짜잔. 자, 곰 3마리. 곰 3마리. 그 다음엔 선생님 이제 꽃이 필 거니까 꽃 모양 해볼게요. 꽃. 어차. 어때요? 예쁘다, 그지? 무가 모양이 아주 예뻐지고 있어요. 꽃 하나 더 해봐야겠다. 이차. 힘을 세게 눌러야 되니까 친구들 손으로 이렇게 꾹 얹어서 누를게요. 손에 힘이 좀 약하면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엄마하고. 자, 엄마 없이도 혼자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은 영차영차 힘내서 해보고요. <laughs> 선생님 그럼 또 어떤 거 해볼까요? 무늬 친구들이, 아! 선생님한테 별이 있네요. 반짝반짝 별. 으쌰. 반짝 반짝. 작은 별. 짜자잔. 보이나요, 친구들? 으쌰. 별이 하나, 둘, 셋. <laughs> 어때요? 야채 모양 틀이 있으면 예쁜 모양을 이렇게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무가 단단해서 소리가 탁탁 나면서 아주 우와. 그리고 이렇게 잘라지니까 무 향기가 어때요? 무 냄새가 훨씬 더 많이 난다, 그지? 무 냄새 많이 나요. 선생님 좋은데? 무 냄새? 어? 얘들아, 이렇게 빠진 거 보니까 어때? 다시 이렇게 끼워 넣기 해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만 그런 거예요? <laughs> 어때? 짜잔 짜잔. 어때요? 선생님 다 끼웠지요? 빠졌다가 끼웠다가 되네요. 슝, 호, 호, 호이, 호이, 호이. 어때요? 이렇게 쑥 빠지기도 하고요. 그죠? 재밌다. 곰도 해볼까요? 들어가라. 슝, 슝, 슝. 어때요? 들어갔어요. 이제 나와라 한번 해볼까요? 나와라, 나와라. 뿡, 뿡, 뿡. <laughs> 손을 넣었더니 아주 시원하고 미끌미끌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구멍에서 나온 예쁜 친구들로 한번 우리 또 꾸미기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꾸며볼까요?
응? 이렇게 모아만 놔도 예뻐요? <laughs> 선생님 이거 토끼 만들어봤는데 보여요? 길쭉하게 귀 만들고 얼굴에 눈에 요거 입 안 닮았어요? <laughs> 이건 뭐예요? 선생님 나무요. 얘는요 반짝반짝 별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모양을 마음껏 만들어보면 좋겠어요. 재밌다. 와, 이렇게 모양이 다 됐으면 선생님은 이번에는 포크도 있고요. 빨대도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포크로 콕콕콕콕 찍으면 구멍이 작은 게 많이 날 것 같고 빨대 친구는 어때요? 동그란 구멍 생기겠죠? 해볼까요? 우와, 우와. 넣으니까 재밌다, 친구들. 우와, 그런데 빨대는 힘이 좀 없어서 잘 눌러야 돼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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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오, 어때? 짜잔. 응? 예뻐졌어요? 헉, 빨대 속에 무가 잔뜩 들었어요. 이 속에 무가 잔뜩 들었어요. 쓱, 쓱, 응? <laughs> 작은 동그라미 무가 나와요. 후 하고 불면 나올까요? 선생님은 <laughs> 폐활량이 작아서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뾰족뾰족한 걸로 찌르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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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콕콕콕콕콕콕. <laughs> 콕콕콕콕콕콕콕. 손 안 다치게 조심해주고요, 친구들. 어? 쓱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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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소리 나면서 그죠? 구멍 나죠. 또 느낌이 다르다. 그리고 들어갔다 나올 때마다 즙이 막 나오면서 선생님 손을 막 적셔주는데요. 콩콩콩콩 구멍 난 거 보여요? 선생님은 잘 보이는데 우리 친구들도 보이나? 자, 이제 그럼 하얀 무 친구들을 선생님이 물들여 보고 싶어요. 알록달록하게. 그래서 선생님은 식용색소 친구를 준비했어요. 식용색소 친구를 준비했는데요. 작은 그릇에다가 식용색소 친구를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 선생님 오늘 세 가지 색깔 준비해가지고 넣어볼 건데요. 자, 여기다가 우리 아까 만들었던 모양 친구들 한번 넣을게요. 어떻게 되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자세히 봐요. 어떤지 될까요? 슝! 어?
노랗게 물든 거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하얀 무 친구가 색깔 친구한테 들어가자마자 점점 점점 물 들어오는 게 보이나요? 자, 슝 색깔대로 다 넣었어요. 흔들면 빨리 물들고요. 놔두면 좀 천천히 물드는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원하는 모양대로 넣어서 어떤 색으로 변하는지 한번 봐요. 자, 선생님이 좀 더 넣어볼게요. 예쁘게 자른 친구들을 슝슝 넣어서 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흔들. 꺼낼 때는 숟가락으로 한번 써볼까요? 꺼내서 한번 비교되게 우리 여기 하얀색 무친구 위에다 놔볼게요. 짠! 우와! 너무 예쁘다. 빨간 친구도 한번 꺼내볼까요? 파란 친구도 한번 꺼내볼까요? 어때요, 친구들? 우와! 빨강, 노랑, 파랑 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우와! 마음에 들어요, 친구들? 선생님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색이 섞여가는 것도 보이나요, 지금? <laughs> 쓱, 무 위에서 헉, 우와! 무한테 나온 선생님 넣은 식용색소들이 슥슥슥슥 변하면서 어떻게 돼요? 우와, 아까 봤던 하얀색 줄들이 색깔로 물들어가고 있죠. 예뻐지네요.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게 선생님 조금 내려줄게요. 으쌰. 자, 어때요? 짜잔! 잘 보이나요? 우와. 그럼 우리 이 친구를 다 넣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멋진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엄마는 무 가지고 어떤 요리 많이 하세요? 어? 우리 친구도 아는구나. 맞아. 무로 김치 담그시죠. 그게 깍두기라 그러는데요. 우리는 오늘 예쁜 모양으로 만든 깍두기 한번 해볼까요? 이 모양으로 자른 친구들도 넣을까요? <laughs> 자, 이 친구들도 넣고요. 선생님 토끼 귀도 넣고요. 구멍난 친구도 넣고요. 길쭉한 친구, 나무 친구, 여기 세모 친구. 어때요? 여기 보이나요, 친구들? 다 넣고서 어떤 김치부터 해볼까요? 선생님은 잘 못 보던 김치 만들고 싶어요. 짜잔, 이거 뭐예요? 파란색. 우리 파란 김치 만들어 보는 거예요. 쓱 쑥 넣어서 숟가락으로 한번 저어볼까요? 손으로 만지고 싶은 친구는 손으로 만져도 돼요. 그런데 색소는요, 식용색소는 봉숭아 물 같은 거라서 물들면 좀 천천히 지워져요, 친구들. 물감은 우리 수건으로 쓱 닦으면 금방 지워지는데 식용색소는 좀 천천히 지워지니까 친구들, 천천히 지워져도 괜찮아요 하는 친구들은 손으로 조물조물 해봐요. 자, 어때요? 숟가락으로 해도 잘 되죠? 파랗게 파랗게 파란 김치 됐어요. 선생님 마음에 드는데? 우리 파랗게 깍두기 담궈 놓으면 친구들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요? <laughs> 진짜로? 짜잔! 여기 있는데? 아, 파란 김치. 짜잔! 여기도 짜잔! 파란 김치. 갑자기 또 다른 색깔도 넣고 싶다고요? 그럼 우리 노란색 한번 넣어볼까요? 노란 김치로 변해라. 슈. 그러면 노란 김치로 변할까요? 자, 오! 아까 친구들 선생님이 코코코코 여기 보여요? 헉! 코코코코. 맞아. 포크로 찔렀던 친구. <laughs> 포크 모양이 다 표시가 난다. 그지? 자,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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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더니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선생님이 잘 섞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우와! 친구들, 선생님은 노랑을 넣었는데 무슨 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맞아 맞아. 초록색이 되고 있어. 오, 신기한데? 선생님한테 없던 색이 생겼다. 그죠? 노랑 친구랑 파랑 친구랑 만나서 이야, 초록 친구가 되네. 신기한데? 이야, 짜잔. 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초록 김치가 완성됐어요. 멋진데? 맛있어 보여요, 친구들? 아까보다 더 맛있어 보여요? <laughs> 남은 건 빨강이에요. 우리 친구들 빨강도 넣고 싶어요? 어떻게 될까? 무슨 색깔의 김치가 될까? 슝 들어가라. 슝. 우와. 우리 많이 보던 색깔인데요? <laughs> 우와, 선생님 되게 많이 만났던 색깔이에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만나봤죠? 색깔 친구들이 다 섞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어두운 색깔이 나와요. 약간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초콜릿 색깔 같기도 하고, 그죠? 막 섞여가지고 여러 색깔이 다 보인다. 어두컴컴. <laughs> 어때요, 친구들? 선생님이랑 단단한 무를 가지고 놀았는데요. 무는 이렇게 냠냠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그죠? 우리가 이렇게 노래할 수도 있고 되게 좋은 친구다, 그지? 반찬에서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친구들 엄마한테 요리해서 만든 무 만들어 달라 그래서 맛보고 어떤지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이렇게 킁킁 만지고 냄새 맡았을 때랑 엄마가 요리해 주신 다음에 무는 또 어떻게 다른지 우리 친구들 한번 경험해 보세요.
자, 멋쟁이들, 선생님이랑 오늘 무랑 오감놀이 촉감놀이 재미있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재밌는 친구를 만날까, 그죠? 기대돼요. 선생님도 기대돼요. 우리 친구들 손에 묻었으니까 이럴 땐 어떻게? 이렇게 허공에다가 대고 배꼽에 손을 촉촉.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수고했어요. 안녕.